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인사드립니다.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. 예.
네, 임인년 들어서요 삼재가 바뀌었습니다. 네, 네.
네, 그렇죠. 예.
임인년에는 이제 용띠, 쥐띠, 원숭이띠가 삼재인데 좀 대표적으로 84년 39세 쥐띠 갑자생이신 분들이 삼재가 들어왔으면서 또 같이 아홉수가 같이 껴있는 대표적인 예인데요. 이분과 같이 아홉수에 삼재가 같이 들어왔다. 이분들이 무사히 좀 넘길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?
네, 방법이 있죠.
그럼 그 방법을 한번. 네.
알겠습니다. 아홉 수에 이제 삼재까지 겹쳐 있는 분들, 어떻게 하면은 무탈하게 올해 2022년 임인년을 잘 넘어갈 수 있을까? 아홉 수가 걸렸지, 삼재도 꼈다고 하지, 야, 이거 올해 이거 너무 불길하다, 뭐 이렇게 이제 심리적으로 좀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, 너무 그렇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또 아홉 수에다가 삼재가 아니라고 해도 운이 안 좋거나 좀 흉한 기운을 받고 있는 분들은 안 좋은 일이 발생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홉 수에 삼재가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기본적인 운 패턴이 좋으신 분들은 큰 문제 없이 넘어갈 수는 있는데, 그래도 이제 이렇게 아홉 수에 삼재가 겹쳐 있는 분들은 이 무속을 믿는다든지 우리 이제 대한민국 정서상 불교 문화를 믿으시는 분들, 기독교인들을 빼고는 좀 걱정을 하는 게 이제 맞습니다. 일단은 그 아홉 수라는 거는 구자 숫자는 최고조에 올라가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 숫자에서는 좀 안 좋은 일이, 이 불길한 일이 좀 이제 발생이 된다라는 속설 때문에 그렇게 이제 걱정을 하게 되는 건데요. 그리고 이렇게 살다 보면은 또 아홉 수에 뭐 19살 때, 29살 때, 또는 49살 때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주변에서 안 좋은 일들이 발생이 되는 그러한 그 사건들을 경험하거나 목격하신 분들은 아, 이거 아홉수 때문에 안 좋게 됐구나, 아홉수 때문에 무슨 사고가 터졌구나 라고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죠. 그러나 그것이 아홉수여서 그렇다고 또 100% 볼 수는 없고, 그렇다고 해서 아홉수를 또 무시하고 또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기도 또 애매하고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, 저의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면 아홉수의 그런 그 속설은 저는 안 믿습니다. 저도 19살, 29살, 39살이라는 나이대를 저는 다 경험을 하고 살아온 사람이고, 아홉수에 대해서 또 저도 연구를 해봤는데 일단은 그 아홉수에 대한 그 실체는 없습니다. 하지만 그 구자 숫자 나이에 안 좋은 일이 있으셨던 분들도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신경 쓸 수밖에 없죠. 그리고 무속인들이나 종교인들은 뭐 신령님이나 조상님들을 믿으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니까 불안감이 덜 할 것입니다. 일반인들은 당연히 이제 걱정을 하실 건데 아홉수에 대한 거는 실체가 없는 거니까 일단은 걱정하지 마시고, 그리고 혹시라도 걱정이 된다면은 또 아홉수인데 또 삼재까지 겹쳐 있는 그 상황이라면 주변에 좀 이렇게 덕망 있으시고 이렇게 좀 양심적으로 올바르게 불교나 무속 쪽으로 가시는 선생님이 있으시면 그쪽에 의뢰를 하셔서, 삼재풀이하고 아홉수니까 그냥 살풀이 해. 아, 살풀이 하면 되지. 돈 벌어서 뭐해. 죽을 때 짊어지고 갈 건가? 불안감, 응? 또는 이런 그 막 그 두려움 그런 거에 왜 사로잡혀서 살아요? 그냥 아홉수, 삼재 믿으신다면은 불안할 거야. 신경 쓰이고. 아, 그러면은 불안감이나 믿음감을 활짝 그냥 떨쳐버려요. 여기 대성TV에서 소개하시는 양심 있는 보살님들 계시니까 가까운 보살님 찾아가셔서 삼재풀이를 하시고, 아니면은 좀 이제 액맥이라도 살풀이라도 좀 해주시고, 이분들 비싸게 안 받아요. 비싼 분들 아니니까 그런 데 가서 그냥 풀으셔. 풀으시면은 또 뭐 내 심리적으로도 편안하고 좋고, 또 혹시 알아요? 일이 또 잘 될 수도 있어. 그러면은 그거 삼재풀이 하는 비용만큼 값어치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대성TV에 나오신 보살님을 추천드립니다. 그쪽에 가셔서 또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방문을 못 하신다면은 속옷을 보내드려요. 보내드리고 그거 이제 액매기 하는 거 살풀이 하는 비용 있으시면 입금 시켜주시고 사진이나 동영상만 찍어서 보내주세요 보살님 하면은 그분들이 잘 풀어서 해결해 줍니다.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리고 이제 돈이 안 들어오는 방법, 돈이 안 들어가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인데, 일단은 부처님 전에 절에를 많이 다니시면 됩니다.
시간 날 때마다 절에 가셔가지고 산신각부터 산신님한테 좀 올해도 무사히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향공양이라도 한다든지 뭐 이렇게 뭐 사탕이나 산신동자 있으니까 사탕이나 그런 거 좀 간단하게 사갖고 가서 올리고 절을 하고 내려오신다든지, 그 다음에 대웅전 들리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고찰, 오래된 절에는 그 절 입구에 사천왕 문이 있습니다. 거기를 통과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사천왕문을 자주 들락날락거리고 통과하게 되면은 잡신들이나 허주 잡기들이 좀 장난을 못 쳐요. 이렇게 삼재 들었을 때나 아홉수에 뭔가 들었다면은 그때 이제 안 좋은 그 따라붙은 그 귀신들, 잡신들, 그런 영혼들의 장난으로 인해서 안 좋은 일이 발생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렇게 이제 고찰, 오래된 절에 이제 왔다 갔다 뭐 이렇게 등산 삼아서 바람 쐴 겸, 날씨도 요즘에 봄 날씨가 됐으니까 잠깐 갔다가 오시면은 그것도 삼재의 기운 또는 아홉수의 기운을 어느 정도 소멸시키는 방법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절에 같은 데 가서 염주 같은 거 있습니다. 손목에 차는 거. 그런 것 좀 하나 부정 역할로 하는 건데, 먼저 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런 거 하나 비싼 거 아니니까 구입해서 이제 걸고 다닌다든지, 이제 그 정도 하면은 큰 돈이 안 들어가면서 자기 스스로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이렇게 위안을 삼을 수 있는 처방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삼재풀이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 뭐 살풀이 그런 것도 안 하고, 또는 절이나 그런 곳에 가서 이런 그 부처님 전에 신령님 전에 또 절 같은 것도 안 하고 하면서 이 아홉수나 삼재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그냥 억지로 우기는 거죠. 배 째라! 나는 몰라! 그런 거 어딨어! 뭐 그냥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던지, 이제 그럴 수 없고 자꾸 신경이 쓰이면 제가 이렇게 조언해 드린 대로 이렇게 풀어내시고, 그것도 여의치 않다 하면은 절에 좀 자주 다니면서 이게 부처님 전에 신령님 전에 절을 많이 하면은 많이 기도하고 절하는 데에 장사 없습니다. 안 좋은 기운이나 쓸데없는 그 영혼들의 장난은 피해갈 수 있습니다.
불길하거나 불안하면은 가까운 무속 선생님들한테 부탁해서 삼재풀이라도 좀 해서 마음의 불안감을 떨쳐내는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죠.
그리고 저희가 좀 시간적 여유가 있고 비용을 들이기 싫으면은 가까운 사찰, 절에 가서 기도도 좀 드리고, 염주 같은 거 하나 구입해서 차고 다니면은 그게 좀 무사히 넘길 수 있는 방법이다.
예. 제일 좋은 방법이죠. 깔끔한 방법이죠. 예.
네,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